여기서 벌어진 너와 나의 차이 웃어줬던 초등학교 준비물 엄마가 되는 이브 아메리카.
저기 있던 놈들은 노트랑 필통, 우리는
안녕하세요, 호미들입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비트 주세요. 호미들 what? Yeah.
빨간 줄이 넘치던 내 생기부 여기서 벌어진 너와 나의 차이 웃어줬던 초등학교 준비물 엄마가 되는 이브 아메리카.
빨간 줄이 넘치던 내 생기부 여기서 벌어진 너와 나의 차이 못 사주었던 초등학교 준비물 엄마가 들은 이번 아메리 바지 목돈이 있으니 그거도 돼 이십불 종업원이 의하면 물어낸 날 걱정 안 해도 되니 내 예비군 난 미필고 스물하나 내 나이.
저기 있던 놈들은 노트랑 필통, 우리는 꽂았지 빈속에 진로. 늘 익숙하게 느낀 빈곤, 더 익숙해진 돈이 찬 내 pillow.
빨간 줄이 넘치던 내 생기부 여기서 벌어진 너와 나의 차이 못 사주었던 초등학교 준비물 엄마가 들은 이번 아메리 바지.
아무리 갈 길이 멀어도 try. 멋진 게 전부라 말하던 아이 지금도 똑같이 소리쳐. 난 바뀐 건 이제는 남들이 cry. 통바지는 쫙 달라붙는 아미리 바지로 변해. 만져봐라 여름에도 땀 안 나는 리넨. 수돗물을 마시다가 지금은 비싼 것들로만 조져 같이 나눠 건배. 저 찌질이 찌질하네 싸짜치지 세일 top ten. 이 고집이 만든 명예 다 바꿔놨어 아미리 바지 샤넬. 계속 올라가는 랜섬 엄마 내 옆자리 벤손. 성공식인 잡히 랜덤 늘어나 팬덤 늘어나 hands up.
빨간 줄이 넘치던 내 생기부 여기서 벌어진 너와 나의 차이 못 사줬던 초등학교 준비물 엄마가 들은 이번 아밀바지 목돈이 있으니 그거도 돼 이십불 종업원이 의하면 물어낸 나이 걱정 안 해도 되니 내 예비군 난 미필이고 스물하나 내 나이.
너네들이 침대에 뒹구를 때 나는 편히 자지도 못했어 man. 내가 자라온 곳은 비포장도로 바닥에서 굴렀어 마치 심권호. 너네들이 성적에 허덕일 때 나는 빚쟁이에게 쫓겼지 man. 엄마 괜찮아 밥은 하루에 한 끼면 돼. 남은 건 내일 데피면 돼. 미소를 짓는 걸 어느새 잊어. 여름이 와도 내 가슴은 여전히 추워. 어릴 때 다쳤던 기억 지금 돌아보니 그것이 유일한 추억. 아빠는 여전히 노가다라고 엄만 내 또래 연애 비밀 맞춰. 이런 집안에서 내가 어떻게 돈 벌라고 발악을 안 하겠어.
항상 버릇처럼 얘기했던 버텨 이것까지만 좀 반아가 더 뿌려온 것들로부터 이루어지는 기도 못 배우고 못 받은 탓인가 내 경험이 아닌 건 믿지 않아 내 발로 뛰어 만든 지도 거리에서 가르쳐준 대로 받은 만큼 돌려줘. 이게 내가 사람을 대하는 내 태도. 그래 이제 모두가 알아 우리가 바닥부터 올라오는 놈들 땅 꺼지도 they from ghetto. 그래 내가 태어난 게 실수도 어쩌겠어 believe but we just keep in my battle. 다 애기같이 내 여자들과 너랑 다를 게 없어 보여 no better than bitch 너의 제목 하루 만에 뱉어낸 침 뱉은 만큼 돌아오고 그 모양은 독일제의 세모. 이제는 또 습관이 the win 지구는 못 살아 이것이 우리의 인생의 기분. 요즘은 너무 웃어 달고 있어 내 배꼽.
Fuck you bitch. 난 조심 안 해도 돼 행동. 걱정 마 돈별이는 변해도 안 변해 태도. 그래 요즘 슬슬 느껴 난 행복. 여기서 벌어진 너와 나의 차이. 못 사줬던 초등학교 준비물. 엄마가 들은 이번 안 미리 바시. 목돈이 있으니 그거도 돼 이십불. 총어버리 의아하면 물어낸 날. 걱정 안 해도 되니 내 예비군. 난 미필이고 스물하나 내 날.
저기 있던 놈들은 노트랑 필통, 우리는 꽂았지 빈속에 진로. 늘 익숙하게 느낀 빈곤 더 익숙해진 돈이 찬 내 필로우.
빨간 줄이 넘치던 내 생기부. 여기서 벌어진 너와 나의 차이. 못 사줬던 초등학교 준비물. 엄마가 들은 이벌 안 미리 바시.
자, 면도와 맥랩의 주관적인 아티스트 rising 컨텐츠 Take Off입니다.
Take Off.
지금 모실 분들은 지금 진짜 이 스핏 competition에 딱 어울릴 만한 분들이고 스핏 competition에 나타난 히어로와도 같은 어, 아티스트들입니다. 바로 호미들입니다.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꾸 봐라 진짜 다들. 아, 인상 봐라.
안녕하세요. 호미들의 와이디피 친 친원투엔입니다.
안녕하세요. 호미들의 씨케이라고, 와이디피 씨케이라고 합니다.
네, 호미들의 와이디피 루이라고 합니다.
아, 너무 어렵다.
친 씨케이 루이.
루이. 그렇게 하면
아, 이거 와이디피는 무슨 뜻이에요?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영등포하고 영데이 패션 이 정도.
아, 아, 아. 영 뭐?
영데이 패션.
영데이 패션.
그쵸.
어, 그 옛날 잡지 이름 같아요.
그렇죠.
<laughs>
약간 그런
그러, 그러네, 그러네.
진짜.
느낌이에요.
근데 영등포 안 살잖아요.
지금 나왔죠.
그, 네.
거기서 저희한테 의미가 되게 컸어요. 딱 스무 살 돼서 나와서 산 곳이 영등포고 되게 많은 걸 경험한 것도 영등포고 이래서 와이디피로 하게 됐어요.
방금 불렀던 라이브에 대해서 얘기를 조금 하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생기부입니다.
네.
어떻게 들었나요?
저는 오늘 뵙는 것도 처음 뵙고 노래를 들은 것도 처음인데 이제 셋이 각각 이제 순서가 찾아오면은 마이크를 이제 마이크 앞에 서야 되는데 어, 셋이 합이 별로 안 좋던데요.
어. 그렇죠, 그렇죠.
<laughs> 뒤엉키고 충돌하고 막 밀어내고 막 이러더라고요.
빨간 줄이 넘치던 내 생기부.
마이크 세 개 깔아준다니까.
아,
이 새 마이크 세워놓고 하는 것도 너무 정적이고 예.
아, 그지, 그지, 그지.
음악에서의 합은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이게 밸런스가 잘 맞았던 것 같고 평소에 이제 음악 할 때도 잘 의견들이 많나요?
음,
조율을 되게 오래 했어요. 톤도 그렇고 한 노래를 잘 만들려고 조율을 되게 오래 했던 것 같아요.
랩을 들어보면은 주로 이제 멜로디를 이제 많이 차용을 하시는데 트렌디하면서도
네.
음,
본인만의 어떤 그런 멜로디를 다들 갖고 있지 않나 그런, 그런 생각이 들었고 그렇다고 또 타이트한 거를 못하는 것도 아니었고 재밌게 들었습니다.
음, 맞아, 맞아.
근데 저기 딴 놈들은 노트랑 필통, 우리는 꽂았지 빈속의 진로 뭐 이런 구절 나오는데 이게 이제 학창 시절 때 얘기하는 거예요?
그쵸? 예.
아, 그래요? 어우, 대단하네.
예, 그, 그렇죠.
아니 나는 어 가사가 너무 재밌던데 그 그 저기 루이 같은
어, 맞아요.
네네네.
바닥에 굴렀어 마치 신고노 하는데
아, 저도 그, 그 라인 괜찮았어요.
아 이거 진짜 백, 백만 원짜리 백만 원짜리.
아, 감사합니다. 루이 가사가 진짜 그런 게 많아요.
네.
재밌어요.
잘 써요.
어 맞아요 맞아요.
진짜 가사 잘 써요.
아, 근데 그, 그거에 비해서 가사는 전체적으로 좀 울적하지 않았어요?
어. 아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분위기가?
근데 그 그 호미들 노래 자체가 너무 인간극장이야 다.
아, 저는 좀 들으면서 마음 아팠거든요. 아, 그러니까.
루이가 있기 때문에 이게 그나마 유- 조금이라도 더 유쾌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것 같아.
네.
만약에 루이 가사마저 진짜 너무 다운되어 있었으면은 사실 부정적인 바이브가 너무 가득했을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음. 저는 오히려 루이 씨 가사가 좀 더 좀 마음이 아팠던? 미소 짓는 걸 어느새 잊어. 막, 맞아, 맞아. 여름이 와도 내 가슴은 추워.
아우 씨.
춥다 추워.
엄마 괜찮아, 밥은 하루에 한 끼면 돼. <laughs> 남은 건 내일 데피자. 뭐 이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너무 마음이 아픈 게 스타일도 머리 묶은 스타일도 되게 소녀 소녀. 목소리가 verse에서 목소리 들으면 너무 소녀 같은 거예요.
여려 여려.
또 막 웃는 것도 너무 막 해맑고.
아 근데 뭐가 소녀 같다는 거야? 칼잡이 같은데? 호미들의 노래를 되게 좋아하는 편이라 이번 생기부도 정말 좋게 들었고요.
셋이서 어떻게 퍼포먼스를 보여줄까 이거를 사실 조금 기대하고 봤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렇게 뭔가 준비된 건 없었던 것 같아요.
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예.
누구 하나 물구나무는 쓸 줄 알았어 사실. 어, 생기부에서 상하차입니다. 이거도 곡 제목을 계속 누가 짓는 거예요?
그냥 예, 뭐 그냥 이거 하자.
다 같이 들으면서 이 노래 제목 이걸로 하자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아, 나, 나는 호미들 제목을 되게 좋아해. 저는 어, 꽉 쥔 주먹 속의 라이터.
예.
네.
아 이런 거 존나 멋있잖아.
아, 이거 아 진짜 이거 감성이죠.
아, 알아주시네.
감성 있죠.
아.
꽉 쥔 주먹 속에 라이터 언젠간 비춰주겠지 내 밤.
전리품을 나눠 소원은 배불러 라고 저절로 말하길 바라던 놈들 공자반에 밥만 먹었던 우리는 곧 듣게 될 거야 love story.
아까는 생기부, 지금은 상하차예요.
예.
다음 노래는 기대가 뭐예요? 기대되네?
이제 아이디어가 점점 고갈돼 갑니다.
뭐였지?
예.
클, 큰일 났어요 이제.
예, 빨리 돈을 벌고 이미지를 좀 바꿔야 돼.
네.
아니 실제로 같은 이제 학창 시절을
네,
예, 맞아요.
공유한 거예요?
네, 그렇죠.
아,
고등학교 친구들이에요?
중학, 얘네 둘이 중학교고, 네, 저는 고등학교 돼서 친해졌어요.
중학교, 고등학교 친구.
음,
그 지역이 어디예요?
용인시 수지구요. 그렇게 못 사는 동네가 아닌데 유독 저희만 좀 부자 동네예요,
그거 부자 동네잖아.
그러니까요.
진짜로. 유독 저희만 그렇게 돼서 오히려 더 친해졌던 것 같아요, 급속도로.
음, 네, 상하차는 어, 생기부보다 더 슬픈 거예요, 이게.
음, 상하차 어떻게 들었나요?
그러니까 외국 트랩 같은 경우에는 간략하게 뭐 나 찢어지게 가난했지만 나 지금 졸라 잘 벌잖아. 약간 이런 느낌인데
아, 그쵸.
그렇죠, 그렇죠.
약간 호미들은 <laughs> 과거를 더 강조하는 느낌? 마음이 안 좋았어요, 들으면서.
근데 이게 빨리 돈을 벌어야 어, 나 병신 같은 진, 와, 나 완전 멋있어 이걸 해야 되는데 빨리 이걸로 돈을 벌어야죠.
아니 근데 만약에 호미들이 돈을 벌면은 이런 느낌을 원하는 사람들이 많을 텐데 조금 그렇지 않겠어요?
그쵸.
가끔씩.
뭐 아, 근데 저희가 이제 이 가사를 쓰는데 지금 거의 한 사람당 verse를 여덟 시간 막 가사에 신경
그렇게 하든지.
열, 열여섯 마디 쓰는데.
되게 열여섯 마디를 안 쓰죠.
네.
거의 열두 마디, 여덟
열두 마디?
아,
마디.
한 줄 한 줄 정말 신경 써서.
어.
시간이 되게 많이 걸려요. fresh한 그런 주제를 가지고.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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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네.
그러니까 왜냐면은 지금 이런 부류의 노래들로 너무 많이 했어.
지금 앨범이 다 그런 부류였으니까.
더 이상 진짜 쥐어 짜내야 돼.
네, 지금, 지금 약간 쥐어 짜는 마지막 이제 앨범 만드는 게 이제 그걸 모든 걸 다 이제 쥐어 짜내서
네, 맞아요.
태우자. 딱.
쥐어 짜야 돼.
부정 바이브를 오래 가져가는 것도 좋지 않아요?
맞아.
네.
돈을 많이 벌면은 또 호미들 스타일로 또 좋게 나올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고, 안상진 씨의 그 훅 메이킹을 저는 정말 좋아해요.
그쵸. 네.
재능이라고 봐 나는 진짜.
네, 저도 감각적으로 잘 짜시는 것 같아요. 씨케이씨가 저는 그 제스처가 좀 웃겼어요.
왜 왜 왜?
되게 화난 어린애처럼 막, 막 이렇게 하면서 하더라고요.
아,
루이 씨 같은 경우에 트랩에서 잘 안 쓸 법한
감사합니다.
맞아, 맞아.
멜로디를 좀 많이 쓰더라고요.
맞아.
근데 그런 부분들이 이렇게 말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좀 귀여웠어요, 저는 보면서.
아, 근황이나 뭐 이런 거 얘기를 조금 해보고 싶은데, 나는 영앤리치 스몰즈?
음. 네.
네.
그때 슈퍼비 랩학원 그때 처음 뵙고 또 얼마 전에 술도 같이.
재밌어.
몰라요, 난 기억이 잘 안 나. <laughs> 그래서 세 명이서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은 다툴 일도 나는 솔직히 많다고 생각해요.
아, 그럼요.
한 번도 안 다퉈본 것 같아.
작업을 열심히 안 한다거나.
그럼 논리죠.
너 게으르잖아?
어.
이러면서.
아, 그런 식으로?
<laughs> 그쵸.
네. 어릴 때부터 친구들이었으니까 이미 다 싸웠겠어요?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살면서 싸워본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은데? 네.
찐따들이어서.
네.
<laughs> 다 존중.
아, 어때요? 그, 그래도 나는 힙합 씬에서 주목을 많이 받고 있는 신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앨범 뭐 수익이나 이런 거는 지금 정산이 됐나요?
의외로 좀, 예, 짭짤하게 저희 상상도 하지 못했는데 어?
그, 어, 그래요?
이만큼이나? 약간.
똑같이 삼분의 일하고.
그쵸, 그쵸.
아, 돈 들어올 때쯤 난 싸울 것 같아.
네, 삼분의 일 하죠.
아,
왜, 왜 자꾸 아까부터 싸움을 이렇게 분란을 조장하는 거야?
왜냐면은, 아, 예를 들어, 왜? 아, 이거 비트 내가 골랐는데. 주제 내가 짜고.
꼭 내가 했는데.
근데 음악으로 돈 벌 생각은 딱히 막 있는 것 같진 않아요.
네.
친구들이랑 같이 했고 어쨌든 중요한 건 뭐 혼자 백억 버는 것보다 셋이서 십억 버는 건 어, 그래 낫다.
낫지.
그리고 이걸 되게 많이 얘기를 했어요. 주변에서 정말 많이 말하잖아요. 아, 돈 문제면 니네 백 퍼센트 싸워 이러고.
네.
근데 저희는 잘 모르겠어요, 싸울지. 응.
뭐 싸우면 싸우는 건데.
싸, 싸우면 되지.
예.
이쯤 되면은 나는 입질이 왔을 것 같아, 여러 레이블에서. 그죠?
네.
안 왔어요? 안 왔어?
한 번도 안 했어요.
하, 하나도 안, 안.
저희 한 번도 안 했어요.
그냥 영앤리치로 아는 거 아닐까요?
저희가 자위를 그렇게 하긴 해요.
맞아.
약간 저희가 지금 잘 나오는 게 유튜브 조회수 뮤비하고 그 음원이 오 생각보다 많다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바뀐 게 없죠, 바뀐 게.
네.
아, 가고 싶은 레이블 있어요? 영앤리치 말고.
너 말해봐.
어?
앰비션.
혼자 앰비션, 다 같이 앰비션.
다 같이죠.
<laughs> 아, 근데 잘 어울린다, 앰비션.
떨어지면 안 되죠. 수퍼비 형 들었죠?
<laughs> 저도 앰비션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 씨케이도 앰비션.
네.
창의력 없어.
창의력 없어.
노잼, 노잼이긴 하지.
죄송합니다. 저는 그 인디펜던트로 그냥 하고 싶어요. 호미들 자체를. 시간 좀 걸리더라도.
회사를 본인이 직접 차려, 차려서 같이 작업 한번 해보고 싶은 아티스트가 있을까요?
예, 예, 좀, 예.
음, 저는 이케이 제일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 지금. 엄청 좋아요.
아, 이케이 형이랑 또 원해듀, 원해듀.
언에듀 형.
끝까지, 끝까지 영앤리치네, 완전.
아, 아까 앰비션이라 그랬는데.
저도 원헤드 형을 진짜 좋아해요. 예.
음.
얼마 전에 그 사이렌 뮤비 딱 찍어서 올려주셨는데 한번 리스펙 받았다. 에이씨, 이거
그랬지.
아, 뭐 스스로 홍보하고 싶은 거나 얘기하고 싶은 거 있어요?
하나로 끝냈던. 사이렌 뮤비 많이 봐야 돼요, 사람들이.
음, 많이 봤으면 좋겠어요.
이 진인사 모자라만큼 사이렌 뮤비를 좀 많이 봐주세요.
나 사이렌 뮤비 보다가 나는 마음이 너무 아파서 껐어, 사실.
껐다고요?
어, 초등학생 이렇게
아, 아,
에, 에,
달려오는데 무슨 뭐 통지서 이렇게 날라왔는데 십오만
네.
에, 어,
원 집이 진짜 나도 너무 힘들어가지고 막 그래가지고 난 오히려 못 보겠더라고, 그런 거.
아, 그래요?
영화처럼 만들었잖아 이거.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이번에 좀 되게 우리가 막, 와,
공도 많이 들였지.
지금 이 상하차랑 생기부는 앨범 수록곡인가요?
앨범 수록될 거예요, 아마.
수록곡. 네.
스핏 어플을 통해서 저희 노래를 많이 들어주셔야 저희가 또, 예, 더 좋은 음악, 더 좋은 착장 이거 하니까 저희를
그치. 올라가지.
거지 탈출.
<laughs> 저희를 사랑해 주시면 스핏 어플 많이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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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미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호미들이었습니다. 어, 어때? 호미들 보니까?
어, 다 쾌활하고, 아니, 저는 왜 이렇게 귀엽지? 다.
아이, 스물하나잖아.
나이 들었나 봐요.
좀 더 색이 명확해지고 좀 더 음악이 훨씬 진짜 너무 많이 뛰어나져가지고 지금 진짜 한국 힙합 씬의 블루칩 같은 아, 그런 아티스트들인데 스핏 어플을 통해서 상하차랑 생기부라는 노래 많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음.
테이크오프였습니다.
Take off.